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고추면은 내병계 품종으로서 지금 파종한 지 한 삼십칠 일 정도 됐습니다. 지금 이제 발화가 잘 돼가지고 이제 날짜가 하루하루 가면서 지금 이제 이 고추 속잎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앞으로 한 일주일 있으면 이제 가식을 하게 되겠습니다. 이 내병계 품종은 이제 탄저병, 칼라병, 역병, 바이러스 한 네 가지 정도의 병에 굉장히 강하니까 일반 품종보다는 이런 내병계 품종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앞으로 일주일 후면 이제 칠십이 구 트레이다가 이걸 하나씩 뽑아서 이제 가식을 하게 됩니다. 고추무는 대개 한 구십오 일에서 백 일 정도 길러야 예, 고추무가 좀 나이 좀 먹고 또 고추무도 튼튼하게 잘 키워야 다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키우는 중에는 진딧물 방제, 총채벌레 방제를 철저하게 잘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웃자라지 않게끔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. 이 고추 모종을 기르실 때 가식을 안 하고 직접 씨로, 어, 뿌려서 가꾸는 것보다는 음, 한 번쯤 이렇게 씨를 하나씩 넣어서 한 삼십오 일에서 사십 일 키워 가지고 스트레스를 주고 환기를 잘 시켜서 쨍쨍한 물을 한번 가식하는 것이 예, 굉장히 좋습니다. 요즘은 그냥 씨로 집합, 직파를 해서 기르시는 분도 계신데, 가능하면 어려우시더라도 한 번쯤 가식하는 것이 뿌리 발근도 좋고 또 마디도 짧아지고 여러모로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. 오늘은 가식을 앞둔 내병계 품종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